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아침에는 우리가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거나 모든 일을 행할 때 정말 성공하기를 원한다면 성공할 수 있는 배경, 환경, 여건이 조성돼야지만 가능합니다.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문제가 터졌을 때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답을 먼저 찾아야 되고, 갈등거리가 올 때는 정말 갱신을 해서 수용할 수 있도록 그릇이 준비돼야 되고, 위기가 올 때는 이걸 갖다가 절호의 찬스, 기회를 탁 이렇게 찾으면은 성공하고 더 꿈을 이루게 됩니다. 이러는 속에 세상 나라, 사탄 나라, 하나님 나라가 있고, 세상 나라가 사탄 나라의 정사와 권세 잡은 자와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하늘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배경과 여건, 이걸 조성할 수 있어야 돼요. 그것이 바로 첫 번째가 인간은 하나님을 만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수 있도록 망대, 또 소통할 수 있는 안테나 이래놓고 하늘 정부와 하나님과의 소통하는 것, 하나님이 주셨던 구원의 축복, 구원할 수 있는 복음, 그게 복음 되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이신 예수. 사실 복음 누리는, 복음을 깨닫고 복음 누리면 이 두 가지가 가장 근본적인 내용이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구원자로 오셨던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기 바로 직전에 마지막으로 우리에게 한 말이 있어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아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무슨 말씀이냐? 이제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이끌어가도록, 또 하나님의 성령이 나를 통해서 역사하도록, 그렇게 복음과 복음 누리는 기도가 진행되면 모든 걸 살릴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시스템 코리아를 살리고 시더스를 회생하려고 하면은 반드시 하늘과 하늘 정부와 하나님과 소통할 수 있는 망대, 안테나, 그리고 소통하는 기도의 비밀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반대로 하나님이 하시, 하라는 건 안 하고 예수님이 하라는 건 안 하고 반대 일을 계속해요. 이게 뭐냐? 지금도 회생은 다 원한다고 말을 하면서 파산으로 끌고 가는 일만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에 하나님은 시스템 코리아라고 하는 여기가 진짜 많은 출자금을 받아서 사업 시스템을 깐다고 여러 가지를 다 벌려놨어요. 벌려놓은 재산들이 몰수해놓은 재산도 있고 신탁해놓은 재산도 있어요. 이거는 전부 실제로 이걸 살릴 수 있는 사람, 살릴 수 있는 시스템, 살릴 수 있는 조직들을 가져갈 때 그때부터 완전히 하늘을 배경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근원적인 힘을 가지고 시더스 그룹을 살리고 시스템을 갖다 부활을 시킬 수 있는 이런 사실적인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정반대 파산하는 일, 참 신탁한 거를 어? 뭐요 무효화시키고 그래갖고 다 나눠갖고 그러고 나서 다시 자기들 방법대로 하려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높아진 생각, 하나님의 참 높아진 생각과 이론들에 의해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호시탐탐. 그래서 지금도 방송하는 걸 케이티엔에 방송하고 김수근이하고 방송하고 그 사람들 하는 걸 딱 보세요. 신탁 자산과 파산 자산은 자산 자체가 틀려요. 목적도 방법도 다 틀린 거예요. 툭툭 털어가지고 남은 거 빚장치하고 그리고 남, 남으면 나눠주자. 이게 파산이에요.
그리고 신탁은 아니에요. 남아있는 걸 알뜰하게 다 이렇게 해놓고 할 수 있는 사람들과 법적인 여건이 딱 정리되고 난 다음에 나눠주든지 회생할 수 있도록 하든지, 그때까지 법적인 여건을 정리하는 데까지 회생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으면 회생하도록 도울 것이고, 회생의 길로 가야 되는데 파산의 길을 계속 가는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단의 망대를 계속 만들고 있는 건 똑같은 거예요. 근데 이게 구분이 안 돼. 왜일까요? 사단에게 사로잡힌 사람들, 그리고 어려움 가운데 이걸 해결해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도움을 가지고 하나님의 시간표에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려고 하는 기도하면서 기다리는 사람, 세 종류의 사람이 주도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도 정말 정치, 경제, 군사, 교육, 문화, 언론 할 것 없이 세상 나라가 사단 나라 싹 사로잡혀 있는 걸 전 세계 사람들이 보게 하는 일들이 전 세계에서 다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고 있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당면되어 있는 것은 하나님의 든든한 요새 망대를 딱 세우고 진출을 구축하고 하나님하고 소통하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다 살려낼 수 있는 힘, 살려낼 수 있는 지혜, 지혜와 지식과 살려낼 수 있는 힘이 딱 생기는 거예요. 그때 모든 걸 살릴 수 있는 길이 열리게 되는 겁니다. 구월달 둘째 주일 월요일을 맞이해서 분명히 세상 구조도 보세요. 자녀이면은 그 부모로부터 받을 상속자예요. 상속자인데 누구의 상속자냐에 따라서 달라요. 하나님의 상속자가 됐다. 그리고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가 됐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축복이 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의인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는 이런 말이에요. 백향목 같아서, 종려나무 같아서, 이런 뜻이. 그래서 의인은, 시더는 백향목 같아고 종려나무 같아서 번성하고 성장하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배경이 되어 있고 성삼위 하나님이 참 주인이 되어 있고 보좌가 우리가 누릴 축복이다. 구원과 동시에 이 땅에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충만할 수 있는 모든 지혜, 지식과 자본과 경제가 싹 다 동시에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자녀이면 상속자요. 하나님의 상속자이기 때문에 그, 그걸 찾아 누릴 수 있는 생명의 성령의 근원이 되든 생명의 성령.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그리고 이걸 전부 다스리고 정복하는 데는 하나님의 형상이 상속으로 받아 있는 거예요. 그래 하나님의 형상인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통해서 세상을 망치고 있는 사탄 마귀의 귀신을 이길 수 있는 왕적인 권세, 그리고 죄로 인해서 오는 저주재앙을 막아내는 제사장적인 권세, 그리고 생명을 받아서 생명을 나눠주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길을 안내하는 선지자의 직분이 세 가지를 합친 걸 보고 그리스도의 직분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대사로서의 하나님의 상속자요, 하나님의 나라의 상속자라는 사실을 붙들고 하나님 나라와 소통하는 기도의 비밀을 가지면은 모든 걸 다 살려낼 수 있는 힘이 그때부터 오는 거예요. 사탄 마귀를 이길 수 있는 영적인 힘, 영력, 세상을 다 들고 정복할 수 있는 지력, 그리고 이걸 갖다 실제로 움직일 수 있는 체력, 그런가 하면은 경제를, 돈과 경제를 움직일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하는 경제력, 돈으로 생산적인 활동을 할 수 있는 경제력, 그리고 사람들을 갖다가 전부 먹고 살 수 있는 일터를 만들어주는 인력까지 오력을 탁 받으면 무엇이든지 다 살려낼 수 있어요. 복음으로 탐내고 복음 누리는 기도의 비밀을 가진 사람은 문제 속에 들어가서 답을 내고 갈등 속에 들어가서 갱신하도록 도와주고, 그리고 뭐야, 위기인 것 같은데 차라리 기회로 다 딱 바꿔줘서 모든 걸 살리고 살리고 살려내는 이 비밀은 시더에게 주신 회생하겠다고 언약을 붙들고 하나님과 소통하는 그 사람에게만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소통하는 망대와 요새를 만들어, 만들어라. 이것이 오늘의 말씀이고 구월달 둘째 주간에 받아야 될 내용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가 돼서 하나님으로부터, 하늘 정부로부터 오는 요새 진취를 구축해서 세상에 사로잡고 있는 사단의 망대를 무너뜨리는 그런 능력 있는 복음 누리는 기도로부터 시작하면은 반드시 시더스 그룹을 살려내고 슈템을 부활시킬 수 있는 능력자로다가 세상을 다스려 정복하는 그런 정말 하나님의 자녀에게 주어진 축복을 받아 누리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이면 상속자요, 하나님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로서 상속 재산을 가지고 세상을 다스리고 정복하는 그런 능력 있는 요새와 망대를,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고 요새를 진짜로 구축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도 승리하십시오. 감사합니다.